네, 이번 어, 이십 번째 강좌는 스무, 어, 우리가 연체가 많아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부채가 가다해 가지고 개인회생 신청을 하고 개인 파산을 하는 신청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한번 비교를 해보고 어떻게 또, 어, 법원에서는 조치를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잘 보시죠. 교재 보시면은 이 오 대 채무조정제도 비교하고 신용회복위원회 하는 겁니다. 신용회복위원회. 그래서 이제 부채가 많으면은 신용회복위원회에 신청하는 게 있고 법원에 신청하는 게 일단 요거는 오늘은, 어, 생략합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생략하고요. 법원에 신청하는 것 중에서는 이제 사채, 개인 사채, 조폭들의 사채, 보증채무, 체납, 대금, 이연 모두 개인 사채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까지 포함이 되는데 개인 회생하고 개인 파산 이 두 종류가 있어요. 있는데 간단한 걸 보면은 이제 대상 채무자는 이제 건데 채무 감면 범위는 이제 개인 회생은 원금 감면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탕감이 되고 막 그렇습니다. 개인 파산은, 개인 파산은, 어, 아예 이제 그 직업이 없는 거죠. 직업도 없으면서 이제 신청하는 거고, 개인 회생은 예로 식당이나 경비원을 쓴다든지 조금 직업이 있을 때 예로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다 이러면은, 어, 뭐 기초공제, 어, 생활비 백팔십만 원 정도는, 어, 본인이 쓰시면 되겠고, 나머지 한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를 삼 년 내지 오 년 이렇게 갚는 겁니다. 갚으면은 이제 거의 칠십 퍼센트는 탕감하고 나머지를 이제 하여튼 뭐 최종적으로 다 갚는 거죠. 전부 탕감이 되는 겁니다. 다 빚을 갚는 거예요. 변제기한은 한 세 년 정도. 중요한 건 요겁니다. 금융채무 불이행자 기록기간, 공유기간 하는데, 이게 이제 보통, 어, 개인회생은 이게, 음, 해나 파산은 한 오 년, 오 년 정도 있어야 이게, 어, 기록이 삭제됩니다. 삭제돼 가지고 대출이 좀 가능하죠. 우리 수강생들도 보면은 지금 오 년이 안 지나신 분이 있고 지나신 분이 있고 막 그렇습니다. 지나면은 대출에 별 제한이 없는데 지나지 않으면은 막 여기저기 막 십만 원 끊고 가도 대출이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채무조정 제도라 그래요. 근데 이제 개인 국가, 이건 이제 은행에서 조금 이제 이리 탕감해 주는 뭐 이런 건데, 어, 조정해 주고 뭐 이런 거죠. 그럼 요거는 오늘 빼고요. 개인 회생은 수입이 있을 때 있는 사람이 이제 삼 년간 내지 한 오 년간, 그죠? 오 년간 가용소득으로 변제를 하고 면책을 받는다.
이야기입니다. 개인 파산은 아예 그냥 뭐 직업이 없는 거죠. 무직이고 뭐 무재산이고 이런 사람들이고, 개인회생은 조금, 어, 식당도 나오고 경비원도 나오고 알바도 하고 이런 분들이 이제 쓰는 겁니다. 신청은 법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편합니다. 편하고요. 보통 경비가 한 백에서 백오십만 원 법무사가 요청 이야기를 하죠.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제 여기에 이제 문제는 대상 채무가 제한이 없습니다. 개인 사채, 개인 사채도 포함합니다. 개인, 개인 간의 사채, 그 다음에 대부업의 사채 다 포함됩니다. 이거 전부 다 탕감되는 거예요. 개인 빚까지 전부 다 조정 대상이 되고요. 이제 채무는 이게 개인 회생은 어 십억이야, 십억이야. 무담보 오억 해서 이제 총 담보가 십억, 무담보 오억. 이게 담보가 없이 빌린 거는 오억까지는 가능하죠. 그럼 총 십억이 되고, 개인, 어, 이게 파산, 파산 요거는 이제 제한이 없습니다. 뭐, 뭐, 뭐 몇십이라도 개인 파산으로 퉁 친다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어, 특징은 보시고요. 이제 채무 조정은 언제 하느냐? 삼 년간 가용소득으로 변제 후 잔존 채무 전부인데 삼 년간 내지 오 년간입니다. 삼 년간 내지 오 년간, 어, 가용소득으로 변제하고 잔존 채무를 면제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삼 년에서 오 년, 오, 원래는 오 년입니다. 오 년에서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단축해서 삼 년간으로 이렇게 이제 조금, 어, 줄어졌는데, 어, 어떤 경우는 뭐 삼 년도 되고 오 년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개인 파산은 오른쪽에는 개인 파산인데, 개인 파산은 청산 후에 면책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연체 정보 아까 시기가 있죠. 아까도 우리 이제, 어, 이백칠십만 명, 어, 빚을 모두 갚은 이백칠십만 명한테 지금 보니까 탕감을 해준다, 뭐 이런 이제 신문에 나왔죠. 어제 나왔죠. 나오는데, 어, 변제 계획이 이제 인가가 지금 보통 보면은 해제 시기가 오 년간, 오 년간 정도 됩니다. 되는데, 어, 지금 개인 회생하고 개인 파산은 오 년간이다, 이런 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임료는 이제 이게 해지하려고 하면은 신청할 때는 보통 뭐 백에서 한 백오십만 원, 보통 백오십만 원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백오십만 원 정도 개인 회생은 비용이 들고요. 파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 공통사항은 파산 면책되더라도 임금, 채권, 체납액, 벌금 등은 아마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건강보험은 또 내셔야 되고 신용카드하고 대출에 제한이 있어서 잘 안 될 겁니다.
그러나 사업자 등록증 발급 가능합니다. 근데 보통은 우리 경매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소유자가 경매 중인데 개인회생 파산 신청해서 중지명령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해서 중지명령 결정문을, 어, 계장한테, 어, 요거를 제출해 주면은 이제 자기 법원에, 어, 파산 개인회생 개인 파산 신청 법원에서 중지명령 신청서를 내가지고 그 동법원에서, 어, 받아갖고 이제 이거를, 어, 경매법원, 어, 경매, 경매법원에 제출하면은 그럼 법원은, 어, 요거를 어찌하느냐, 받아서, 어, 경매법 계장한테, 어, 제출하면은 경매정지 매각 불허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경매가 되다가 막 육 개월씩 일 년씩 막 연장이 돼버리죠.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은 개시 결정이 되고 매각이 됐는데 결정이 났는데 요때 가져온다. 개인회생 뭐 결정문, 어, 가져오면은 경매는 정지되고 매각은 불허가 시킵니다. 십 퍼센트 시키고 보통은, 어, 낙찰자한테는 이제 전화가죠. 십 퍼센트 받아가라고, 어, 받아오시면 되겠고, 그러면은 이제 보통 육 개월, 일 년, 심지어는 일 년 반, 이 년까지도 뭐 거주하시는 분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무상으로 거주하시다가 다시 경매가 속경되면, 어차피 경매는 속경됩니다. 잠시 뭐 멈칫 육 개월, 일 년, 일 년 반 멈칫하는 거지. 은행에서 속경해달라. 이렇게 해서 이제 속경이 되면은 이제 결국은 이제 경매 절차가 종료되죠. 그러면 이제 낙찰자한테 명도를 해줘야 되는 막 그런 결과인데, 막 무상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반 정도, 어, 살 수가 있더라. 경매에서 볼 때는. 그래서 경매 개인회생이나 신청을 하시면은 이렇게 파산 신청을 하면은 보통 무상으로 경매가 정지돼 가지고 뭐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일 년 반 정도는 뭐 거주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좀 이점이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부채가 많을 때는 당장 부도났다 이러면은 과감하게 법원에 요 둘 중에 하나 신청하십시오 하셔가지고 여러분의 법적인 구제를 받기를 바랍니다. 이게 창피가 아닙니다. 어, 살다 보면 빚도 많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은행의 돈에 어, 뭐 있겠고, 그 다음에 개인 사채까지 전부 다 탕감됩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돈을 들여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신청해서 구제를 받으시면은 오 년 지나면은 또 해제가 돼서 뭐 대출 받고 카드 뭐 신규하고 하는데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신용불량이 되더라도 한 오 년 동안 고생하시고 그 이후에는 막 큰 제한이 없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래서, 어, 부-, 부채가 많으신 분은 개인회생 신청을 보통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래서 보통 직장을 가지면서 한 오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는 매달 막 법원에 들러주고 결제를 하고 나머지는 생계를 최저생활비가 백팔십, 이백 들죠. 그거는 본인이 쓰면 됩니다. 그래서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신청 전문 법무사나 변호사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혹시 빚이 많더라도 너무 또, 어, 기죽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어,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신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어, 미래를 준비를 하면 됩니다. 우리 학원에도 개인회생 파산 신청하셔가지고 수강하신 분들이 가끔 보입니다. 보이는데 제가 이제 많이 도와주죠. 어, 그래서 학원에 또, 어, 미래를 위해서 수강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요번 주 금 토요일에, 어, 두 시에 백칠십사 기가 개강됩니다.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어, 신청하시면 뭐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를, 어, 준비를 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